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에코칼립스 진홍의 서약 첫날 팁 공유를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리세마라 금지입니다. 이런 게임은 사실 리세마라를 할 필요가 없어요. 엄청 퍼주기 때문에 첫날부터도 보시면 이제 어 매일 십 연속 매일 주는 거거든요. 매일 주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 여러가지 또 이런 거 십 연속 선택도 있고요. 보상 받는 게 되게 많기 때문에 이거 리세마라 하는 게 큰 의미가 없습니다. 일단 뭐 처음에 이제 뭐 그 티어 리스트 그거 보시고 어 이게 좋다 해가지고 이거 들고 시작하시는데 사실 금방 나오거든요. 여기 보시면 지금 오드리랑 키키 같은 경우에도 높은 티어를 자랑하고 있던데 그냥 여기서 음, 뽑는 것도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초월 구성으로도 뽑아도 되고 저는 일단 두 개 다 뽑았거든요. 전 리세마라 안 했지만 레벨 삼십일 정도 달 정도로 가보니까 이제 이런 이극석 같은 경우에도 많이 주어지고 해서 결국 얻게 됩니다. 큰 의미가 없고, 그리고 한 일주일 정도 지나시면 모두가 다 갖게 될 거고요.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이제 내가 이제 픽업을 해가지고 어떤 애들을 위주로 먼저 좀, 어, 돌파를 할 것이냐, 이건 중요한데 첫날에 리셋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굳이. 결국 첫날 빨리 시작해가지고 레벨업해서 보상을 많이 받는 게 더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난이도가 또 쉬운 스테이지들이 많기 때문에 대충 짜면은 그냥 다 클리어가 가능하거든요. 그냥 같은 진영으로 맞춰가지고 또 올리신 다음에 나중에 한 일, 이 주 지난 다음부터 이제 덱을 제대로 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래서 리셋할 거보다 빨리 시작해가지고 어, 스테이지를 밀어가지고 레벨 빨리 올리는 게 중요하다. 저 같은 경우는 삼십일 레벨까지는 첫날에 찍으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이런 거 이제 컨텐츠를 쭉쭉 그 만들어내가지고 여러 가지 컨텐츠를 빨리빨리 진행하시는 것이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자, 일단 그래서 삼십일 레벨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하면요. 일단은 요거를 좀 하셔야 되는 게 횟수 구매 요거를 하시면 되거든요. 보급에서 구매를 하시면 되는데 이게 지금 최대 오늘 한정 구매해서 여덟 번 구매할 수 있거든요. 요거를 첫날에는 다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단 이게 체력이 처음 구매하실 때 행동점이라 그러는데 행동점이 처음 구매할 때는 이제 엄청 싸게 구매 가능해요. 이십오 원에 구매 가능한데 나중에 오십 원, 칠십오 원 점점 올라가거든요. 할인 비율이 점점 이제 깎이기 때문에, 어, 다 사는 게 사실 효율이 좋진 않아요. 근데 첫날에는 최대한 행동점을 많이 쓰시는 게 좋아요. 이게 행동점을 씀에 따라서 내 레벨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이 행동점이 높으면 이제 스테이지를 많이 밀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체력은 첫날 다 구매하셔가지고 그걸 다 쓰자.
그렇게 한다면 그걸로도 체력이 부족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이제 친구 추, 추가를 많이 하시면 돼요. 친구 추가 다 하신 다음에 친구한테 이거 물자 발송 수령을 해 이렇게 하시면은 여기서 행동점을 또 받게 되거든요. 여기 뭐 밑에 보시면 수령 횟수 나오죠. 요걸 통해서 행동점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친구는 가득 채워놓고 수령을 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체력을 쭉쭉 다 써주시면 돼요. 체력 쓰는 방법은 이제 내가 스테이지를 미는 거, 스테이지 미는 거 외에 이제 내가 가진 캐릭터의 진화체에 증폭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 증폭은 뭐 다른 게임에 보면 어떤 느낌이라고 하면 소탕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증폭해가지고 눌러가지고 찾아서 어, 스테이지 쭉 밀면 되거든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스테이지가 자동으로 소탕이 되면서 행동점을 소모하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내 캐릭터에 어, 증폭도 하면서 내 이 주인공의 레벨업도 시켜주시면 됩니다. 이 주인공의 레벨에 따라서 이 컨텐츠들이 해금되는데 삼십일 레벨에 이제 최후의 컨텐츠인 숙주 정화가 이제 해금이 되거든요. 첫날은 숙주 정화까지 예, 밀, 밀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좀 이제 뭐 스테이지가 안 밀리거나 혹은 혹시 순찰에서 여기 뭐 검은 심연의 전 침투나 아레나나 이런 게 좀 등수를 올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이라도 확실하게 강해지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일단 제가 말씀드렸던 아까 증폭 있죠. 증폭은 웬만하면 이 티어까지 만들어주세요. 이 티어가 만들어져야 이 패시브 스킬이 이제 발동이 되거든요. 근데 패시브가 있고 없고가 굉장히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열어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훈장 세팅하는 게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어딨지? 요건 여기서 보더라. 어. 초대에서 육성 들어가시면 아닌가? 아, 여기 여기 전투 모듈, 전투 모듈입니다. 전투 모듈을 보시면 이름이 방어로 시작하는 게 있고 뭐 선행으로 시작하는 게 있고 이렇게 다 다르거든요. 이거를 조합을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선행은 선행끼리, 어, 뭐 방어는 방어끼리 맞춰주시면 보시면 이게 이분의 이, 삼분의 삼, 사분의 사 해가지고 효과들을 다 얻게 되죠. 이 효과들을 다 같은 효과들을 갖게 되려면, 모듈 버프를 다 갖게 되려면 같은 이름으로 매칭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거 두 개까지 해주시면은 생각보다 많은, 어, 업그레이드가 좀 될 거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덱을 짜실 때는 웬만하면 같은 진영으로 짜시는 게 좋아요. 이 캠프라 그러는데 이 문양이 같죠. 어, 얘는 이제 이스터리안가 하는 그 진영인데, 아무튼 캠프 저는 다섯 개를 같이 모아줘가지고 이렇게 넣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배치 활성화 버프가 되게 이제 크게 들어옵니다. 첫날에는 요런 거만 많이 챙겨도 무난하게 깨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배치하실 때 앞라인은 탱커 라인이 좀 맞아, 많이 서가지고, 어, 앞라인을 맞아주시고 뒷라인은 좀 딜 좋고 단단하진 않지만 딜이 좋은 녀석들을 뒤에 배치해가지고, 어, 딜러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구매인데요. 필수 구매는 저는, 저는 요거만 있으면 될 것 같거든요. 어디 갔지?
아, 여기가 아닌가? 어, 이벤트다. 이 영원협정, 요게 이제 만 오천 원짜리인데 제가 말씀드렸던 요거 복합 영양액을 얻을 수가 있거든요. 요거를 이제 매일 세 개씩 얻을 수 있는데 보시면 효과가 굉장히 많습니다. 정석 육백팔십 개, 그리고 훈장도 나오고, 그리고 전투 열 배 가속, 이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이제 게임을 하시는 데 있어서 이게 스킵이 안 되는 전투도 있는데 이런 걸 빨리 스킵하는 효과를 가진 열 배 가속 굉장히 빨리 진행합니다. 그래서 이거 있으면은 어, 시간을 많이 아낄 수 있으니까 어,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행동점 최대 회복량이 이백까지 증가, 이런 것도 있고, 물자 비축 생산량 오십 퍼센트 증가, 그리고 영양액 수령 가능, 이런 거로 인해서 굉장히 어, 앞서 나갈 수 있고 어, 뒤처지지 않는 그런 아이템이라 생각해요. 요거는 괜찮다 생각해요. 이건 영원협정이잖아요. 매일 무조건 뭐 한 달이고 일주일이고 그런 게 아니라 어, 게임을 접을 때까지 쓸 수 있는 효과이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한다면은 어, 어, 이런 것보다도 펀드 이런 거, 권한 펀드, 뭐 탐색 펀드 이런 게 이제 배틀 패스 형식이잖아요. 요런 거 괜찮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음, 이런 거 프로토콜, 이게 이제 월정액이죠. 보통 우리가 말하는 월정액. 월정액이 이제 두 번째 추천, 세 번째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배틀 패스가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퍼센티지 높은 거 이런 거 구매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거 뭐 칠백오십짜리도 있고 막 그렇잖아요. 찾아보시면 뭐 천백짜리, 뭐 천오십짜리 이런 게 있어요. 가급적이면 이런 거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